아, 아, 아 나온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타입니다. 래퍼 치타입니다. 안녕하세요, 래퍼 치타입니다. 어, 벌써 방석, 방석 갖고 오시는 거예요? 어머나! 웬일이야. 가까이 있으니까 더 떨리잖아요.
자, 이게 바로 힘을 얻는 중인 거예요.
아.
예.
영화지 않을까?
어, 배트맨도 보고 있고요. 할리퀸도 보고 있고요.
어, 할리퀸도 보고 있네, 진짜.
어, 예.
제가 어제 신곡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들어보셨나요?
그렇죠. 이제 자, 사실 치타도 신곡 때문에 나온 거예요.
들어보셨나요?
확실하잖아요.
Put your hands. 예.
난 가식 떠는 거 싫어해. 넌 잘 알지. 이리 와 놀면서 지켜봐. 쟤네 예거품은 얼마나 갈지. 걱정 마. 이 분위기가 얼마나 갈지. 이 자린 또 값이 얼마나 갈지. 네 눈에 가치 없어 보일지 모르지. 이런 나의 사치 넌 관심 없거나 갖고 싶거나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거. 내가 한다고 욕하면 건 네 속에 화만 더 보태는 거.
야, 신곡이. 아, 이거 있다는 거야, 둘, 셋.
하나, 둘, 셋.
다채로운 즐거움 JTBC.